소리나는 책방.
정글을 헤매던 영훈과 지성의 눈에 마을이 보인 건 길을 잃은 지 정확히 열흘째였다. 현지 가이드의 주의사항을 흘려들은 탓에 두 사람은 정글에서 혹독한 시간을 보내야 했다. 계획대로라면 이틀간 정글 야영을 한 후 숙소로 돌아가야 했다. 하지만 늑장을 부리다 해가 지는 바람에 돌아가는 길을 잘못 들었고 챙겨왔던 식량마저 바닥이 나자 그들은 배고픔에 허덕이며 정글을 헤매게 되었다. 끼니를 해결 못하니 체력은 금세 떨어졌고 야생의 온갖 벌레에게 물려 몸에는 진물이 흐르기 시작했다. 그렇게 정신도 체력도 모두 고갈되어 희망을 잃어갈 즈음 기적처럼 새벽 어스름을 뚫고 하늘로 치솟는 연기가 보였다. 연기가 난다는 건 누군가 불을 피웠다는 뜻이고 이는 곧 사람이 있다는 얘기였다. 이제 죽을 일만 남았다고 여긴 그들이었기에 마을의 존재는 기적과 같았다. 그야말로 사막의 오아시스를 만난 기분이었다. 영훈과 지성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멀리 어슴푸레 보이는 마을을 향해 내달렸다. 무덥고 습한 날씨에 걷기조차 힘들었던 두 사람이지만 어디에 그런 힘이 남아있었는지 불가사의할 정도로 빠른 속도였다. 어! 저기 우물이 있다! 영훈이 마을 초입에 있는 우물을 발견하자 그들은 허겁지겁 우물가로 달려갔다. 두레박으로 물을 길어 굶주렸던 배가 빵빵하게 차도록 들이부었고 갈증이 해소되자 땀으로 끈적이는 몸에 시원스레 물을 뿌렸다. 그러고 나서야 조금씩 정신이 돌아왔다. 마시는 물로 멋들하고 있는 게야. 살았다는 안도감에 연신 웃고 떠드는 두 사람을 보고 지나가던 노파가 못마땅한 눈으로 말했다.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정글에서 길을 잃어서 열흘 넘게 아무것도 못 먹다 보니 그만.
영훈과 지성은 연신 고개를 조아렸다. 주인의 허락도 받지 않고 우물을 사용했으니 혼쭐이 나는 건 당연했다. 그런데 그들을 살피던 노파의 눈이 갑자기 반짝하더니 바짝 그들에게 다가왔다. 내가 눈이 침침해서 못 알아봤는데 두 사람 다 남자인가? 네? 아, 네, 맞습니다. 오호, 그렇군요. 잘 오셨습니다. 카산나 마을에 들어온 걸 환영합니다. 좀 전까지도 매서운 눈초리로 윽박지르던 모습은 사라지고 노파의 얼굴 가득 화색이 돌았다. 자, 여기서 이러지 말고 어서 날 따라와요. 배고플 텐데 식사부터 해야지. 노파가 앞장서 걸어가자 영훈과 지성은 따질 것도 없이 그녀를 따랐다. 자갈이 깔린 좁다란 길을 따라가니 어느새 마을의 전경이 눈에 들어왔고 사람들의 모습도 보였다. 껑충한 키에 매서운 인상의 사람들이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모두 여자들뿐 남자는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 저기 어르신, 남자들은 다 어디 갔습니까? 평소 궁금한 걸 절대 못 참는 영훈이 앞서가던 노파에게 넌지시 물었다. 노파는 너털웃음을 지으며 돌아섰다. 여기 있잖아, 남자 둘. 이제 자네 둘이 이 마을의 남자들이네. <laughs> 네? 그때까지만 해도 영훈과 지성은 노파가 하는 말의 의미를 전혀 알지 못했다. 노파를 따라 그들이 다다른 곳은 그녀가 딸과 함께 사는 작은 오두막이었다. 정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줄기와 넓적한 잎으로 얼기설기 만든 집이었지만 나름 운치도 있고 쾌적한 공간이었다. 방 구분 없이 뻥 뚫린 통짜형 오두막의 내부는 제법 깔끔하게 정돈돼 있었다. 부엌과 화장실은 밖에 따로 있었지만 겨우 비나가릴 정도의 단순한 형태였다.
어서 식사를 차려오너라. 얼른 먹이고 어르신한테 인사 올려야 하니까. 아참, 깨끗한 옷도 준비해놓고. 네, 어머니. 노파의 딸은 거친 인상과 달리 고분고분 밥을 차려왔다. 넓적한 나뭇잎에 쌀밥과 돼지고기, 처음 보는 야채들이 담겨 있었다. 일단 먹고 기운을 차린 다음에 카산나님께 갑시다. 카산나님이라뇨? 연신 입에 밥을 쑤셔 넣으며 영훈이 물었다. 우리 마을을 다스리는 분이지요. 카산나 마을의 51번째 족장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마을 이름과 족장님 이름이 같네요. <laughs> 호기심이 많은 젊은이로군. 노파는 곁눈질로 힐끗 영훈을 본 후 설명을 시작했다. 족장이 되기 전까지는 어머니가 지어준 이름을 쓰고 족장이 된 후에는 카산나라고 칭해집니다. 우리 마을 족장의 이름은 대대로 카산나인 셈이지요. 아, 그렇군요. 영훈이 디저트로 나온 열대과일을 씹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식사가 끝나자 노파는 쉴 틈도 주지 않고 바로 나갈 채비를 했다. 노파의 안내에 따라 그들도 집을 나섰다. 카산나님이 손님들을 보면 얼마나 기뻐할는지. 노파는 어린아이처럼 방긋거리며 족장의 집으로 향했다. 카산나의 집은 역시 마을 족장의 집답게 웅장했다. 노파와 딸이 사는 집보다 네다섯 배는 되어 보였다. 한눈에 보기에도 단단한 목재 외벽에 견고한 지붕, 거기다 커다란 돌기둥까지 세워져 있었다. 카산나님, 드디어 3년 만에 우리 마을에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노파는 카산나의 집에 들어서며 마치 구세주라도 만난 듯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다. 어허, 그래요? 까랑까랑한 여자의 목소리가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그들의 귀에까지 들려왔다. 잠시 후 노파의 안내로 안에 들어가자 화려한 옷과 장신구로 치장한 아름다운 여인이 영훈과 지성을 맞았다. 카산나의 집은 노파의 집과는 달리 여러 공간이 막으로 분리된 형태였다. 거실과 침실 외에도 여러 개의 방이 있는 듯했다. 거실로 안내된 영훈과 지성이 카산나 앞에 무릎을 꿇자 그녀는 유심히 두 사람을 살폈다. 당신들이로군요. 힘만하면 훌륭히 일을 수행할 수 있을 듯합니다. 물론이지요. 분명 흡족하실 겁니다. <laughs> 카산나의 말에 노파는 흡족한 표정을 지으며 물러났다. 카산나는 두 사람을 데리고 안쪽 깊숙한 방으로 들어갔다. 거실로 보였던 곳에서 막을 두 개나 더 들어간 가장 끝방이었다. 방 안에는 사나운 맹수의 가죽과 박제된 동물머리, 그리고 동물뼈가 벽면 가득 장식되어 있었다. 편히 앉으시지요. 카산나는 영훈과 지성을 전통 방식으로 만든 가죽 의자에 앉혔다. 건너편 상석에 앉은 카산나는 낮은 목소리로 입을 뗐다. 우리 마을에 들어온 이상 당신들은 1년 동안 이곳에 머물러야 합니다. 나직한 목소리지만 꽤나 강압적이고 명령조의 말투였다. 우리가 왜 그래야 하죠? 평소 말수가 거의 없지만 부당한 상황에는 분을 못 참고 급격히 다혈질로 변하는 지성이 눈을 부라리며 물었다. <laughs> 용기가 가상하군요. 하지만 계속 그럴 수 있는지 어디 봅시다. 얘들아!
카산나가 누군가를 부르며 짝짝 손뼉을 치자 훌쩍한 키에 근육질의 여자들이 각종 무기를 손에 들고 들이닥쳤다. 카산나의 호위병인 듯했다. 영훈과 지성을 에워싼 호위병들은 매섭게 그들을 쏘아봤다. 이런 친구들이 우리 마을에는 넘쳐나지. 1년 동안 이곳에 머무를 수 없다면 당장 떠나도 좋아. 하지만 그러려면 저 친구들과 싸워서 이겨야 할 거야. 어디 한번 해보겠어? 지성은 당장이라도 그러겠다는 듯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려 했다. 하지만 영훈의 손이 지성의 손목을 다급히 붙잡았다. 영훈은 지성에게 알 수 없는 눈짓을 보내고는 카산나에게 말했다. 마을의 규칙이 그렇다면 따라야죠. 저희는 평화주의자거든요. 하하. 영훈이 다소 비굴한 말투로 답하자 카산나는 만족한 듯 너그러운 눈빛을 보냈다. 하지만 지성은 여전히 못마땅한 얼굴이었다. 여기 머무는 게 그리 힘들지는 않을 겁니다. 그저 먹고 마시면서 쉬기만 하면 되니까. 단, 한 달에 한 번 보름달이 뜨는 날만 수고를 해주면 됩니다. 보름달이 뜨는 날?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걱정할 건 전혀 없습니다. 마을 뒤편 계곡에 가서 생명의 샘물을 떠오는 일입니다. 죽음의 계곡이라 불리는 그곳에 우리 부족민은 들어갈 수 없지만 당신들은 외부인이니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여기 머무는 동안 생명수를 떠다 준다면 정확히 1년째 되는 날 풀어드리지요. 영훈과 지성은 뭔가 상황이 잘못 흘러간다고 느꼈지만 자신들을 향해 눈을 부릅뜬 그들을 도저히 당해낼 재간이 없었다. 그날 이후 영훈과 지성은 마을 중앙의 커다란 집에서 머물렀다. 카산나의 집만큼은 아니지만 각자의 방이 따로 있어 제법 지낼 만한 곳이었다. 매 끼니마다 진귀한 음식이 차려졌고 아무 일도 할 필요가 없었다.
그렇게 몇 주를 먹고 쉬기만 하며 시간을 보냈다. 우리를 돼지처럼 살찌워서 잡아먹을 생각인가? 영훈이 지루한 표정으로 지성에게 물었다. 아니, 그렇진 않은 것 같아. 보름달이 뜨는 날 죽음의 계곡에 보낸다고 했잖아. 하, 도대체 모르겠네. 죽음의 계곡은 뭐고 생명의 샘은 또 뭐야. 저 사람들 때문에 도망도 못 치겠고 정말 답답해 죽겠네. 그들의 집 앞에는 뾰족한 대나무 창을 든 거구의 호위병들이 겹겹이 진을 치고 있었다. 산책이라도 할라치면 각각 3명씩 따라붙어 그들을 에워쌌다. 먹고 자는 건 한없이 편했지만 자유라곤 눈꼽만치도 없는 생활에 점점 지쳐갈 때쯤 카산나가 그들의 숙소를 찾았다. 어디 상태를 좀 볼까? 카산나는 그들을 세워놓고 구석구석 살피더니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좋군요. 몸도 다 회복되었고 마침 오늘 보름이니 계곡에 가도 되겠어요. 혹시 그 죽음의 계곡이라는 곳에 맹수라도 있는 건가요? 영훈이 불안한 표정으로 묻자 카산나는 웃음을 터뜨렸다. 허허허, 그렇게 겁낼 것 없어요. 오늘 밤 직접 가보면 알게 될 테니까. 그렇게 카산나는 가버렸고 영훈과 지성은 뭔가 불안한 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깨달았다. 아무래도 그 죽음의 계곡이란 곳에 우리가 모르는 무서운 존재가 있나 본데? 그러게 말이야. 아주 무시무시한 맹수가 있든가 아니면 이 세상의 존재가 아닌 그 무언가가 있든가. 극도의 공포가 두 사람을 휘감았다.
그날 밤 두 사람은 호위병들에 둘러싸여 죽음의 계곡으로 향했다. 계곡 입구까지 동행한 호위병들은 그들이 생명수를 뜨는 동안 주변을 에워싸고 기다렸다. 그리고 일이 끝나자 다시 마을로 데려왔다. 그저 평범한 계곡의 작은 샘물일 뿐 걱정하던 맹수나 귀신은 나타나지 않았다. 굳이 왜 자신들에게 이런 일을 시키는지 오히려 납득이 안 될 정도였다. 내 참, 이게 신성한 물이라고? 의아했지만 그들은 카산나가 시키는 대로 일을 수행했다. 생명수가 도착하자 카산나는 부족민들에게 차례로 그것을 나누어 주었다. 부족민들은 귀한 물건을 하사받는 것처럼 감격스러워하며 생명수를 받아 마셨다. 매달 보름달이 뜨는 날마다 생명수를 떠오는 일은 반복되었고 몇 달이 지난 후 영훈과 지성은 생명수의 놀라운 효과를 보게 되었다. 세상에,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런 일이. 그렇게 시간은 흘러 어느새 약속한 1년이 되었다. 약속한 기간이 끝났으니까 이제 우릴 풀어주십시오. 영훈과 지성은 카산나를 찾아가 말했다. 그렇지. 너희들이 마을에 들어온 지 1년이 지났고 마을엔 새로운 부족민이 된 아이들이 많이 생겼으니까. 하지만 마지막 축제가 남아있으니 축제를 즐긴 다음에 나가도 늦지 않아. 축제요? 영훈과 지성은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알 수 없는 불안감에 몸을 떨었다. 3일 후 축제날, 영훈과 지성의 불길한 예감은 그대로 적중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인 축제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그들이었다.
지금부터 규칙을 알려주겠다. 두 사람은 서로를 적으로 싸울 것이다. 맨손으로 싸워서 상대를 이긴 한 사람만 살아나갈 수 있다. 혼자였다면 우리 부족 중 가장 강한 사람과 결투를 했을 테니 너흰 운이 좋은 줄 알아라. 적어도 한 명은 살아나갈 수 있을 테니. <laughs> 마을 중앙에 설치한 높다란 의자 위에 앉아 카산나가 그들을 내려다봤다. 그녀의 얼굴엔 섬뜩하도록 잔인한 미소가 떠올랐다. 굳이 이러는 이유가 뭡니까? 그냥 둘 다 보내주면 되지 않습니까? 너희들을 위해 밤낮으로 음식을 갖다 바친 사람들에게 보답을 해야 하지 않겠느냐? 아니, 아무리 그래도... 항의도 하고 부탁도 해봤지만 그들의 입장은 단호했다. 원형 경기장을 가득 메운 주민들은 연신 환호를 질러댔고 경기장 안팎으로는 무시무시한 장비를 든 호위병들이 늘어섰다. 그리고 정확히 정오가 되자 서로를 죽여야 하는 잔혹한 경기가 시작되었다. 영훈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정정당당하게 싸우자. 싸우다니! 진짜 싸우자는 거야? 이젠 어쩔 도리가 없어. 난 살아남고 싶다고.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싸울 수밖에 없어. 뭐라고? 영훈은 지성의 도발에 깜짝 놀랐다. 지성이가 여기서 고초를 겪더니 변한 건가? 영훈이 생각에 잠긴 사이 훅 하고 지성의 주먹이 날아왔다. 영훈의 코에서 뚝뚝 피가 흘렀다. 지성은 진짜 싸움을 할 기세인 것 같았다. 네 뜻이 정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영훈은 내키지 않았지만 지성의 싸움을 받아들였다. 친구 사이에 이런 일을 벌여야 한다는 게 황당하고 어이없지만 감상도 잠시. 지성이 연속해서 영훈을 몰아붙이며 달려들었다. 이리저리 피하기만 하던 영훈은 결국 있는 힘을 다해 주먹을 날렸다. 지성이 너?
그들의 싸움을 보는 부족민들은 흥에 겨워 소리를 지르며 북을 쳤다. 승패를 두고 내기를 하는 사람도 있었다. 한참을 치고받고 하던 그들의 잔혹한 게임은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다. 피투성이가 된 두 사람은 숨을 헉헉거리며 상대를 노려보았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라. 카산나의 지시로 두 사람의 손에 각각 날카로운 대나무가 쥐어졌다. 하, 도저히 못하겠어. 영훈이 어정쩡하게 대나무를 들고 서 있는데 지성이 먼저 고함을 지르며 돌격해 들어왔다. 이야! 저 녀석이 정말 나를 죽이려고? 영훈은 지성이 다가오지 못하게 하려고 대나무를 내밀어 양옆으로 휘저었다. 공격을 막으려는 의도였다. 하지만 다음 순간 달려오던 지성이 자신의 대나무를 슬쩍 놔버리고 영훈의 대나무 끝을 움켜잡았다. 그리고 뾰족한 부분에 힘껏 자신의 몸을 부딪혔다. 아무리 봐도 고의적인 행동이었다. 허! 지성은 피를 흘리며 바닥에 쓰러지고 말았다. 지성아! 놀란 영훈은 달려가 지성을 일으켰지만 이미 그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다. 이럴 수가. 설마 지성이가 날 살리려고? 영훈은 당황하고 분노했지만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처절한 비명을 지르는 것밖에 없었다. <laughs> 재밌는 경기였어. 아주 신선하고 잔혹한 경기. 카산나를 비롯한 마을 사람들 모두 북을 치며 춤을 추기 시작했다. 이로써 본격적인 축제가 시작되었다. 지성이 흘린 피는 그저 축제의 에피타이저일 뿐이었다.
영훈은 약속대로 카산나와 마을의 소나기에서 벗어나 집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영훈의 머릿속에는 그날의 처참한 기억이 사라지지 않았다. 자신을 향해 달려오던 지성의 모습이 계속 머리에서 맴돌던 영훈은 결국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고 정신병원에 감금되었다. 독방에 갇힌 그는 지금도 창문의 쇠창살을 흔들며 지성을 부르고 있다. 지성아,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어서 도망가! 도망가, 지성아! 아마도 그의 절규는 죽기 전까지 멈추지 않을 것이다.